토난민 발견. 토난민은 어딨어? 나도 모른다고 이 녀석아. 뻥치지 마! 너 한패잖아! 야! 뭐하는 짓이야 지금? 우리한테 하는 말이야? 그래, 너! 이리 와봐. 어떻게 내 화분 깨뜨릴 수 있어? 아, 뭔 소리야. 내가 화분을 언제 깨뜨렸어? 뭔! 아니, 갑자기 싸우자마자 그 화분 얘기를 왜 해? 아, 아! 에이, 다시 싸워, 이 녀석아. 그래! 당장 싸워, 이 녀석아! 말이 안 통했군. 말이 안 통하게, 아니, 아, 네가 더 말이 안 통하네. 야! 어, 뭐야, 덮였어. 아유, 힘들어. 나 그냥 도망갈래. 어디 도망가? 파이어볼! 파! 가자, 그냥. 아, 재미없다, 그냥. 싸움 재미없네. 잠깐만! 변신 해제하고 가야지. 맞네. 변신 해제! 근데 변신 해제가 아니라 그냥 분리 아니야? 아. 이리 와봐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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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토난민 언제 찾을까? 그게. 빨리 찾았으면 좋겠다. 그러게. 근데 아까부터 보니까 거꾸미는 아까 화분 같은 거 얘기하기 전, 얘기한 후부터는 안 보이는데? 거꾸미 뭔가 숨기는 게 있겠지. 무슨 말이야? 맞아! 거꾸미 뭔가 숨길 수 있어. 왜? 오빠 왜, 뭔 소리야? 걔 본인이 죽인 사람이 거꾸미냐? 뭐 기술이야? 뭐? 진짜였다고? 이럴 수가. 거꾸미 우리 보기 싫은 거야. 어디 나도 보자. 오, 잠깐만이다. 누구세요? 찾았어! 찾았다고! 왜? 찾았어요? 토난민이 찾았다고! 토난민이 찾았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? 토난민이 찾았다고 해야죠. 토난민이 찾았긴 했지만 주검으로 발견되었구나. 네? 주검이요? 주검이 뭐야? 주검은 시체라는 뜻이야. 시체? 그건 죽었다는 뜻이야? 그렇지. 빨리 가자, 빨리! 빨리! 땡, 토난민! 가지마! 토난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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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야, 남이다! 아, 남이다! 토난민! 다음에 꼭 너 장난기가 꾸러기가 아닌 너 태어나줘. 제발. 그러면 토난민이 죽고 그 후. 토난민이 없으니까 TV도 재미없어. 다른 거 넘길래. 그래. 친구가 없어서 불편하다고요? 저기 초통령을 뽑을 수 있습니다. 초통령? 초통령을 뽑히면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. 우리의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. 시청해볼래! 너도! 나도! 에이그 친구가 하얏은 친구도 없는 솔로들이. 야! 시청할래! 그래, 시청할래! 전화번호는 010-1234 삐입입니다. 오! 오! 당장 시청하러 가야지. 좋아!